아, 죄송합니다. 꼼꼼히 본다고 했는데 미처 그건 확인을 못했네요. 네, 선배. 업체에 바로 연락해서 요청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바꿔달라고 하면 될까요? 아, 그렇게요? 죄송합니다. 제가 아직 업무 파악이 덜 돼서. 아, 아닙니다, 선배. 제가 연락하겠습니다. 처리하실 일도 많은데, 네, 할 수 있습니다. 연락해서 최종 확인하고 다시 보고 드리겠습니다. 다신 이런 실수 없을 거예요. 죄, 죄송해요, 선배. 후... 아이씨, 왜 이렇게 일이 꼬이지? 저기, 선배님, 말씀드린 대로 요청했고 업체에 최종 확인했습니다. 네. 아, 퇴근이요? 아, 그렇게 했는데 가도 될까요? 네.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선배님. 오늘은 어떻게 괴롭혀줄까? 늦었나요? 약속한 시간보다 이십 분이나 늦었어요.
약속을 안 지켰으면 벌을 받아야죠. <laughs> 일하느라 늦었다고요? 나 때문에? 정신 못 차리나? 여기가 회사로 보여? 어디서 감히 내 이름을 부르지? 주인님이라고 불러야지. 회사에서는 그렇게 일처리를 똑부러지게 하면서 왜 그렇게 어리 빠져있는다? 몇 번을 설명해 알아듣겠어. 호텔 문 열고 들어오는 순간부터 내가 네 주인이라고. 낮에는 내가 회사에서 너한테 깨지고 머리 숙였다고 지금 입이 한다? 아직도 내가 후배로 보여? 나한테 그렇게 업무 파악 똑바로 하라고 가르치더니 상황 파악이 잘 안 되나 봐? 잘 모르겠으면 가르쳐줘야지. 강아지가 주인님 앞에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모르겠으면 가르쳐주겠다고. 꿇어. 꿇으라고. 내 앞에서.